플라하반 오트밀, 맛있게 즐기는 방법. 오버나이트 오트밀부터 포리지까지 다양하게 활용하는 비법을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플라하반 오트밀로 건강한 아침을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오트밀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. 4위입니다. 플라하반 퀵오리지날 오트밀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든든한 500g 드럼 3개가 40,500원. 간편하고 맛있는 오트밀로 활력을 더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플라하반 퀵 오트밀 10% 할인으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으세요. 든든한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플라하반 유기농 오트밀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넉넉한 1kg 2개 구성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든든하고 맛있는 오트밀을 29,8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플라하반 오트밀로 건강한 아침을 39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. 든든한 하루 시작.